크리스퍼는 뭐냐면 RNA입니다. 이 RNA하고 Cas9라는 단백질이 결합된 이게 뭐냐면 이게 유전자 가위가 되는 거예요. 들어보셨을 거예요. 신문에. 언론에 크게 나옵니다, 지금. 이 유전자 가위가 왜 전 세계를 지금, 이게 지난 2015년에 이제 불거지기 시작했는데 아마 그 해에서도 과학 사건 중에 넘버 1위였어요. 알파고만큼 중요한 사건이에요, 이게. 제가 봤을 때는. 왜 그러냐면요. 딱 원리만 하나 이야기 드릴게요. 지금 이제 이해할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이 크리스퍼 가위는 뭐냐면 DNA를 자르는 거예요. DNA 잘못 부분을 잘라내갖고 유전병을 치료해요. 우리나라 지금 벌써 혈우병 치료제 지금 그거 하고 있어요. 이 크리스퍼 가위를 갖고. 지금 뭐 전 세계 다른 건데, 요거는 유전병 전용으로 딱 맞게 돼 있어요. 자, 빨리 이야기하겠습니다. 이게 왜, 이게 혁명적이냐 하면, 자, 따라서 혁명적이다. 이 크리스퍼 가위가 DNA를 잘라내는 이 메커니즘은 일반적이에요, 생물학계에서는. 근데 이게 1세대 가위가 있었어요. 1세대 가위가 뭐냐 하면, 따라서 zinc finger, zinc, JN, JN, 아니, zinc iron 알잖아, iron. Zinc finger, FINGER. 요게 1세대고, 2세대가 TaqMan이라는 게 있어요. 일단 뭐 그거 알아놓으세요. 자, zinc finger는, 자, 이렇게 생각해요. 요거 빨리 이야기 드릴게요. 이게 DNA면, 여기에 DNA 요 부분이 잘못됐다. 만약 요 부분이 잘못됐다 하면, 요게 유전병을 만든다면, 요걸 잘라내면 되잖아요. 네. 특히 이게, 이 정크 부분에 있을 때는 잘라내도 아무 별 문제가 없거든요. 자, 그런데 한번 보세요. 잘라냈는데 이게 이빨이 몇 개라 그랬어요? 한 염색체 속에만 해도 1억 개가 있어요. 1억 개 있는데 1세대 zinc finger는 요거 찾아내는 요 이빨이, 자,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. 이빨이 몇 개 있나 하면 요게 4개밖에 없어요. 4개 갖고 요거 매칭을 시키는 거예요. 이 1억 개 매칭을 시키는 거예요. 그럼 4개가 이게 RNA니까 뭐겠어요? 아데닌, 구아닌, 우라실, 뭐 시토신 이럴 수 있잖아요. 요 4개 이빨로 갖고 1억 개를 비슷한 거, 4개가 동일한, 요 이빨하고 동일한 걸 찾아내는 과정이에요. 그러면 1억 개 중에 순열 조합 우리가 고등학교 수학 했잖아요. 이렇게 문자 4개, 1억 개를 막 바꿔 섞어놔도 4개가 어떤, 졸지 말고, 이렇게 중요한 이야기 하는데. 졸면 안 돼요. 졸면 안 되면 지금 혁명이 뭔지 이해를 못 해요. 네. 다, 이러면서. 자, 무슨 이야기냐면, <laughs> 비유들자면, 여기에 사람이, 여기에 1억 명이 있는데, 요거 있는 1억 명하고 요거에 4명이 있을 경우에, 그 동일한 사람을 맞출 확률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그러면 1세대는 요게 검색하는 요 이빨이 4개예요. 4개만 맞으면 무조건 그거 잘라내버려요. 그러면 실제로 4개 맞는 게 요 혈우병 요거 아닌 다른 부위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거 잘라주면 안 되잖아요. 부작용이 일어나잖아요. 됐죠? 그래서 이거는 쓸 수가 없어요.